자, 오늘은 현대차 기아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대차 기아가 올해 들어서 주가가 그렇게까지 좋은 건 아닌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의 관세가 25%인 거 비해서 그래도 주가가 많이 떨어지고 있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오늘 들어서는 주가가 1.6% 현대차가 오르고 있고, 그리고 기아 같은 경우는 1.09%가 오르고 있습니다. 최근에 미중 갈등 격화, 그리고 뭐 트럼프랑 시진핑이 계속 싸우고 있죠. 에이펙에 뭐 한국을 방문하지 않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 좀 시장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데도 현대차 기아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까지 나쁘지는 않다. 관세 관련돼서 엄청나게 불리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렇게까지 뭐 나쁘지는 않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기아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올해 들어서 글로벌 자동차 기업들이 전부 다 안 좋아요. 현대차 플러스 4.5%, 기아 플러스 0.2%, 도요타는 마이너스 5%입니다. 도요타가 일본이 지금 자동차 관세가 15%로 떨어졌잖아요. 지금 우리나라 자동차 관세는 25%입니다. 근데 도요타가 오히려 올해 들어서 주가가 훨씬 더 안 좋습니다. 니케이 자체가 안 좋냐? 그런 것도 아니에요. 니케이 올해 들어서 좀 나쁘지 않게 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의 유로스톡스 같은 경우도 올해 들어서 나쁘지가 않아요. 근데 폭스바겐 같은 경우도 1.46%밖에 오르지 못하고 있고, GM 같은 경우 4.4%밖에 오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글로벌 자동차 기업들이 전부 다 안 좋다. 무조건 자동차 관세 때문에 현대차 기아가 안 좋다라고 해석을 할 수 없다라는 말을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기업들이 현대차 기아가 올해 들어서 지금 자동차 관세 관련돼서 안 좋기는 한데 그래도 주가가 많이 떨어지지 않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자동차 관세 관련된 협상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어떤 기사가 나오고 있냐면 조현 외교부 장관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미국에서 관세 협상 관련돼서 새로운 대안을 제시했다. 정부가 검토 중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세부적으로 보면 조현 외교부 장관은 이날 국회 외교통일위원회의 국정감사에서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미국이 3,500억 달러 원샷 현찰 투자 입장에서 후퇴한 것인가 라고 묻자 그렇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물론 요게 100% 현찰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한 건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좀 새로운 국면으로 좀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거를 시사한 거기도 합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최근에 구윤철 외교부 장관이, 구윤철 경제부총리가 관세 협상에 대해서 빠른 결론이 필요하다. 그리고 당장 내일 베센트 재무장관이랑 만남을 하도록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조현 외교부 장관 또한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에펙 정상회담 전까지는 협상이 마무리되기를 원한다. 그렇게 되길 바라지만 예단하기는 어렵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래도 조금씩은 협상에 대한 기대감이 생기고 있다. 요런 것 때문에 주가가 급격하게 떨어지지는 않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무조건 요게 협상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이렇게 물밑에서 이런 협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중 갈등, 최근에 트럼프가 시진핑을 이제 경주에서 안 만난다라는 이야기를 했죠. 여튼 미중 갈등이 새롭게 이렇게 격화되고 있는데 어찌 보면 적의 적은 아군이라고 해서 미국이랑 중국과 같은 나라들은 새로운 뭐 유럽이랑 일본이랑 한국과 같은 새로운 나라들을 끌어들이려고 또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는 미국과 중국 간의 사이가 이렇게 안 좋으면 또 새롭게 한국이나 일본을 계속해서 압박하는 수위가 좀 떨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일본 총리가 아직 확정된 건 아니에요. 여기 뭐 연정이 무너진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다카이치 사나에가 일본 자민당의 총재로는 당선이 됐습니다. 이분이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대미 투자 합의에 대해서 불평등 부분이 있다, 재협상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본이 재협상을 한다라 그런다면 우리나라 현대차, 기아, 우리나라 한국 입장에서도 어찌 보면 새롭게 협상을 할 수 있는 그런 논쟁거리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좀 협상에 대한 기대감이 생기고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한번 좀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더군다나 환율 측면에 있어서도 지금 원달러 환율이 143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원엔 환율 같은 경우도 941원까지 올라갔고, 유로 환율 같은 경우도 1656원, 전반적으로 지금 원화 약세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위안화 관련돼서도 그렇고, 그리고 영국 파운드와 관련돼서도 그렇죠. 호주 달러 같은 경우도 보면 지금 전반적으로 원화 약세가 이루어지고 있다. 원화 약세가 이루어지면 수출 주도 산업인 자동차 산업 같은 경우는 나쁘지 않을 수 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덕분에 현대차, 기아가 좀 나쁘지는 않게 보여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지금 관세 관련돼서 트럼프가 한국에서 3,500억 달러를 받아야 된다, 그거는 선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우리나라 외환보유고가 4,160억 달러밖에 없는데 요 부분 때문에 관세가 지금 한국은 25% 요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요 부분으로만 해석을 했을 때는 한국 기업들이 안 좋기는 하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현대차, 기아가 잘 버텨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기업들이 전부 다 지금 이런 현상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의 관세는 확정적인 거는 아니다. 관세 협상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더 생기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최근에 일어났었던 헤드라인이 트럼프 관세 공세에도 현대차, 기아가 3분기에서 미국의 역대 최대 판매를 보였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차트로 보면 현대차, 기아가 미국에 판매하는 양이 지금 미쳤습니다. 엄청나게 높아요. 2010년도 코로나 전까지만 하더라도 미국 판매량이 그렇게까지 높지가 않았어요. 국내 판매보다 미국 판매량이 적었습니다. 근데 코로나 이후부터 현대차, 기아는 미국에서 엄청나게 많이 판매하고 있고 지금은 한국 국내 판매량을 넘어섰죠. 지금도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미국이 관세를 부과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대차, 기아가 엄청나게 많이 팔고 있어요. MS 추이를 보더라도 현대차, 기아의 미국 점유율이 지금 둘이 합치면 한 13% 정도까지 올라왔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팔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요거는 가격 인상을 최대한 자제했기 때문입니다. 현대차 기아의 지금 전략이 마진이 떨어지더라도 매출은 높게 가져가겠다, 점유율은 잃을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가격 인상을 최대한 자제하면서 마진율을 대폭 좀 축소하는 대신에 매출액은 많이 높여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업이익은 이번 1분기, 2분기 때는 그렇게까지 안 좋게 나올 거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기는 해요. 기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더군다나 최근에 가이던스 발표도 있었는데 CEO Investor Day 그때 이야기한 게 매출액은 올해 높아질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원래 기존에 예상을 했었던 매출액 성장률이 3에서 4%인데 이번에는 5에서 6%로 높였고요. 근데 그 대신에 영업이익률은 낮췄습니다. 원래는 7에서 8%였는데 6에서 7%로 낮췄죠. 요 말은 가격 인상을 최대한 자제해서 점유율은 최대한 끌어올리겠다. 그 대신에 마진은 좀 양보를 할 수 있다라는 게 현대차 기아의 전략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한 또 이유가 어떤 거냐면 현대차 기아가 지금 미국 공장을 많이 짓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도부터 본격적으로 HMGMA 요 공장에 가동을 하거든요. 생산 규모는 이제 50만 대까지 늘렸죠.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가동이 된다 그런다면 어찌 보면 마진을 어느 정도 조금 다시 끌어올릴 수 있는 요인이 될 수가 있거든요. 미국 자체적으로 공장을 운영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지금 자동차 가격이 많이 안 올리는 게 지금 관세 협상이 완전히 끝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조금 눈여겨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원달러 환율도 완전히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원화가 완전히 떨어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원가에 있어서 부담을 좀 낮추는 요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현대차의 지금 시가 배당률은 5.8%입니다. 기아의 시가 배당률은 6.4%인데 현대차 같은 경우는 분기 배당이에요. 분기마다 이렇게 배당을 주는데 기아 같은 경우는 연말 배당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6.41% 배당은 한 방에 한 반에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배당을 노리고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기아를 투자했을 때 좀 얻는 이익도 있다. 이 부분도 좀 바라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차의 최소 배당금은 25년도부터 27년도까지 10,000원을 주겠다라고 공시를 했습니다. 이 부분도 좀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향후 3년간 25년, 26년, 27년이죠. 자사주 매입 총 규모도 4조 원까지 주겠다라는 거를 공시를 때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배당이 갑자기 삭감이 될 수 있다라는 요인은 좀 우려는 많이 줄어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자사주 매입 관련돼서도 앞으로 25년이랑 26년에 각각 발행 주식의 1%씩을 소각하겠다라고 공시를 때렸습니다.
현대차 같은 경우는 거의 연말마다 자사주 매입을 했었던 경우가 많았는데 아무래도 올해도 25년도 11월 달 그때쯤에 좀 자사주 매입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3년간 자사주 매입을 총 4조 원 주겠다라고 공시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조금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기아 같은 경우도 최소 주당 배당금은 5천원 주겠다라고 공시를 했고, 자사주 매입 소각 관련돼서도 앞으로 연내 7천억 원 규모를 하겠다라고 했는데 이거는 이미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대차는 아직 안 했는데 현대차도 11월 달에 아무래도 자사주 매입을 하겠죠. 그래서 기아나 현대차 둘 다 최소 주당 배당금을 이렇게 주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요런 부분들도 좀 지켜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관세 협상이 끝난 게 아니다. 일본 총리 같은 경우도 새롭게 관세 협상을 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조금 더 눈여겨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어느 정도 도움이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